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대단원인 통계를 이제 시작하려고 하는데, 음, 앞에서 우리가 경우의 수, 순열조합과 확률이다라고 하는 것은 둘이 좀, 어, 경우의 수를 기반으로 계산을 한다라고 하는 연결 관계가 있는 걸 좀 느꼈을 텐데, 마지막 단원인 통계는 앞에 있는 두 단원하고는 살짝 달라요. 전혀 상관없는 건 아닌데, 그러니까 앞에서는 어떤 값을 계산하는 게 우리의 주요 목표였다면, 지금부터 하는 통계 단원은 어떤 조사된 자료를 근거로 해서 뭔가를 해석하고자 하는 게 통계라고 하는 단원의 특징이에요. 음, 예를 들면 우리가 통계 자료다. 우리가 여러분들이 그동안 많이 써본 통계 자료는 어, 중간고사에 봤어요. 나의 평균 점수. 아주 대표적인 통계 자료거든. 그러면 평균 점수가 딱 나타내는 상징적인 게 있죠. 아, 나는 어느 정도 했다. 전체 과목을 하나하나 뜯어보는 게 아니고 나의 중간고사에 대한 결산은 이 수치로 어느 정도 나타낼 수 있다. 이런 게 되는 거야. 모의고사를 봤다. 몇 등급이다. 그러면 아, 전체 모의고사를 본 대상, 전국 모의고사를 보면 어, 한 삼십만 명. 이 중에 나는 어느 정도의 위치에 있어. 이런 걸 나타내는 수치란 말이야. 그런 걸 가지고 뭔가를 이야기하는 게 통계라고 하는 단원의 특징이에요. 그럼 앞에서 확률과 살짝 다른 거 이해되죠? 어, 물론 이제 확률을 전혀 어, 언급하지 않고 배제한다는 뜻은 아닌데, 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새로운 통계라고 하는 단원을 여러분들이 배우셔야 돼요. <clears throat> 지금 얘기가 나온 것처럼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이제 그동안 교육과정에서 배운 통계에 대한 건 평균값과 산포도로 대표되는, 아, 대표값과 산포도라고 하는 불리우는 것들, 평균, 그 다음 중앙값, 최빈값, 뭐 이런 것들 아마 중등 과정에서 배웠을 거예요. 그 다음 편차, 표준 편차, 이런 산포도 값들, 그런 것들은 어, 내가 조사한 어떤 자료들의 특징을 대표하는 숫자입니다. 그 숫자. 자, 근데 그 숫자를 당연히 이제 또 언급을 할 텐데, 아, 확률이면서 통계의 가장 연결고리가 되는 건 지금 칠판에 나와 있는 이 확률 변수예요 라고 하는 이 녀석에서 시작합니다. <clears throat> 자, 이제 어떤 상황을 예를 들 거냐면, 아마 우리 교재에 동전 두 개를 던지는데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X라 하자. 자, 이런 표현이 나와. 그러니까 우리는 함수다라고 하는 전통적인 과, 그 함수의 관계는 정의역 X에서 공역 Y로의 대응 관계가 함수입니다. 그지? 그러면 이때 X라고 하는 정의역의 어떤 값이 딱 하나 정해지면 그걸 따라가는 값도 하나만 딱 정해지게 되지. 즉 하나의 X값에 하나에 대응하는 Y값. 이걸 우리는 함수 관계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그러면 각종 우리가 앞에서 이야기했던 어떤 동전 던지기, 주사위 던지기라고 하는 이런 상황들을 이 확률처럼 구조를 만들어서 표현을 할 겁니다. 확률처럼 만들어서. 자, 그러면 예를 들면 어, 여러분들 반에서 팔굽혀펴기를 실시를 했어요. 전체. 어, 스물다섯 명이 있다고 하자. 그러면 스물다섯 명이 있는데 팔굽혀펴기를 하나도 못한 학생부터 일 분 동안 팔굽혀펴기를 하는데 제일 많이 한 학생은 뭐 팔십 개. 어. 그러면 어, 전체 스물다섯 명 중에 한 다섯 명은 팔굽혀펴기를 이십 회 했어. 일 분 동안. 자, 그러면 그 전체 반 학생 중에 한 명을 뽑았는데 그 학생이 팔굽혀펴기를 이십 회 했을 확률이 얼마입니까? 이런 식으로 묻는 거야. 그럼 전체 스물다섯 명 중에 다섯 명이 했으니까 오분의 일입니다. 이런 답이 나오겠지. 어, 그러면 팔굽혀펴기 한 획수가 오 회인 확률. 자, 우리가 확률을 우리 처음 할 때, 자, 여기에 어떤 상황에 대한 확률. 그럼 여긴 주로 집합이 온다 그랬지, 그치? 여기 집합이 와서 우리는 A 사건일 확률, B 사건일 확률. 자, 이렇게 확률을 표현을 했었는데 이 안에 이제 집합이 아니고 확률에 대한 함수 관계가 들어가는 거야. 그럼 방금 이야기한 걸로는 P, 내가 한 명을 뽑았는데 그 한 명이 아, 뭐였냐? 팔굽혀펴기. 팔굽혀펴기를 오 회 했을 확률. 이렇게 나타내고 싶은 거야. 근데 너무 문장이 길잖아. 그러면, 아, 그러면 팔굽혀펴기를 하는 횟수를 X라 하자. 어? 우리 반에 팔굽혀펴기, 왜 팔굽혀가 왜 이렇게 안 써지냐? 펴기의 횟수를 일 분 동안 하는 횟수를 X라 하자. 아, 그렇다면, 어, 횟수, 횟수가 오 회일 확률 이렇게 써버리면 어, 간단한 표현이 가능해지겠죠. 그래서 이 확률 변수라고 하는 X가 등장을 한 겁니다. 그러면 내가 조사를 했는데 어떤 조사의 그, 그 조사된 자료에 의하면 X가 오인 것은 여러 가지 경우가 나온 게 아니라 딱 한 가지의 경우에 대한 값만 나오겠지. 어, 다섯 번 한 애들이 갑자기 다섯 명이었다가 여섯 명이었다가 바뀌진 않을 거 아니야, 그치? 통계된 자료, 통계를 가지고 온 자료는 이미 결과가 나온 거기 때문에. 자, 그러면 어떤 X가 하나 정해지면 그 확률 값도 하나로 딱 정해지게 돼 있는 거야. 자, 그래서 마치 얘가 뭐랑 비슷한 거냐? 에프 오처럼 느껴진다, 느낌. 오에 대한 값을 대입하면 함수값은 딱 하나만 나오듯이 X가 오일 때의 확률값도 단 하나만 나오게 되겠다. 어떤 자료든 그 자료에서는 정의된 거에 의해서 하나만 나오겠다. 아, 옆반은 다섯, 다, 다섯 개가 아니구나. 아까 스물다섯, 스무 개였냐? 어, 스무 개 한 학생의 확률이구나. 에.
여기가 이제 스무 개를 한 학생의 확률이 오분의 일이에요. 이렇게 된 거고, 옆반은 스무 개 한 학생이 뭐 열 명이래. 그럴 수도 있잖아, 그치? 그러면 그 옆반에서는 확률 변수 X가 아니라 어, 옆반에서의 팔굽혀펴기 횟수는 Y라고 하자. 다른 확률 변수를 가지고 또다시 정의를 해야 되는. 그래서 하나의 자료에 하나의 미지수를 쓰게 되면 그 확률 값은 하나만 나오고, 하나를 대입했는데 하나만 나오겠다. X라고 하는 것을 대입했을 때 나오는 그 확률에 대한 확률에 대한 모습을 우리가 함수처럼 정의하자. 이게 확률 변수 함수라고 하는 표현인 거예요. 확률 변수 X에 대한 함수다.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야. F 대신 확률이니까 P입니다. 자, 어떤 시행에서 표본공간 각 원소의 하나의 실수를 대응시킨 함수를 확률 변수라고 하고, 그 X가 어떤 값을 가질 확률을 다음과 같이 나타내기로 한다. 아, 그러면 이 X다, large X다라고 하는 건 어떤 시행이냐에 따라서 모두 우리가 정의가 가능해지는 거야. 동전을 세 개 던지는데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 하자. 이해됩니까? 자, 간단하게 그럼 예를 들어보자. 자, 지금 얘기를, 예를 든 것처럼 동전을 세 개 던져. 자, 동전을 세 개 던지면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clears throat> X라 하자. 자, 그러면 X로 가는 것. 동전 세 개를 던지면 앞면, 뒷면이 나오는 개수만 가지고 본다는 얘기예요, 이제. 자, 그러면 X가 될 수 있는 경우는 몇 가지가 있습니까? 세 개 던지면 앞면이 빵 개 나올 수도 있죠? 모두 뒷면. 또는 한 개 나올 수도 있고, 두 개 나올 수도 있고, 세 개 나올 수도 있지. 자, 그러면 이때 X는 영, 일, 이, 삼이에요 라고 하는 네 개 값이 가능해, 이렇게 돼요. 자, 그럼 이때 동전 세 개 던져서 앞면이 영 개일 확률 얼마입니까? <clears throat> 전체 여덟 가지 중에 한 가지죠. 디디디. 아, 그럼 팔분의 일이야. 이렇게 되죠. 자, 동전 세 개 던졌는데 앞면이 하나 나올 확률 얼마야? 세 가지니까 얼마? 팔분의 삼. 이런 식으로 대답을 하겠다. 아, 우리가 정의를 하는 거에 따라서 small x, 정의역의 원소에 따른 확률값은 하나가 되겠군요. 자, 그러면 여기 나오는 확률을 구하세요의 표현이 가장 이쁘게 표현한 게 이런 표현인 거고, 자, 그러면 이렇게도 물어봅니다. P, X가 일 이상 이 이하일 확률, 자, 뭘까요? 동전을 던졌는데 하나 이상 두 개 이하 나올 확률 된 거야, 그치? 자, 그러면 얘는 어, 하나가 나올 확률 더하기 두 개가 나올 확률이야. 자, 이렇게 해서 구해주면 되겠다. 그럼 하나 나올 확률 얼마? 팔분의 삼. 두 개 나올 확률 팔분의 삼. 더해서 팔분의 육이야. 이런 식의 계산인 거야.
자, 확률 변수에 대한 요 확률의 표현 이해되겠습니까? 피엑스는 small x. 자, 그럼 이때 이 small x라고 하는 애는 어떤 시행이냐에 따라서 크게 두 가지로 분류를 하는데, 지금처럼 동전을 던져서 나오는 앞면 횟수는 빵 개, 한 개, 두 개, 세 개 딱딱딱 끊어지는 횟수가 나올 수밖에 없죠. 앞면 동전이 일 점 오 개, 일 점 일 개 말이 안 되잖아, 그치? 자, 이렇게 딱딱 끊어지게 나오는 확률 변수일 때를 이산 확률 변수라고 정의해. 이산 확률 변수. 그 이산의 산이 흩어질 산이야. 흩어질 산. 땅땅땅땅 끊어지게. 그래서 영 이상의 자연수가 확률 변수로 나타나는 이런 관계를 이산 확률 변수라고 한다. 자, 그런데 어떤 경우에는 그 시행 자체가, 자, 학생들을 가지고 조사했는데 등교 시간에 대한 확률 변수를 X라 하자. 그럼 등교 시간은 영 분, 일 분, 이 분 끊어지는 게 아니지요. 등교 시간이 영 분에서 오 분 사이인 친구들의 확률, 오 분 이상 십 분 이하인 친구들의 확률, 십 분 이상 십오 분 이하인 확률, 이런 식으로 구간으로 정의해야만 하는 확률 변수가 있어. 끊을 수가 없어. 그런 걸 연속 확률 변수라고 불러. 그래서 이산 확률 변수에 대한 것과 연속 확률 변수 두 가지 우리가 공부할 텐데, 이번 시간과 다음 시간에는 그 이산 확률 변수에 대해서 보겠다. 어떤 거? 딱딱딱 끊어지는 주로 횟수, 어떤 값, 이런 것들이 주로 이산 확률 변수. 자, 이산 확률 변수에 대한 뜻까지 지금 떠들었어요. <clears throat> 자, 이산 확률 변수. 어떤 걸 이산 확률 변수라고 한대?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유한개이거나 무한히 많더라도, 엄청 많더라도 자연수와 같이 셀 수 있는 것. 유한개 또는 셀 수 있는 것. 자, 뉘앙스 이해되죠? 연속이냐 아니냐만 구분하면 돼. 자, 이것을 우리는 이산확률 변수라고 한다. 자, 그러면 이 이산확률 변수에 대한 무엇을 알고 싶은 거야, 지금? 확률. 확률을 알고 싶다. 이산확률 변수에 대한. 그러면 방금 동전 던지기처럼 동전의 앞면이 영일 확률, 일일 확률, 이일 확률, 삼일 확률. 내가 알아낼 수 있는 전체 확률은 이 네 개밖에 없단 말이야. 그치? 근데 결과적으로, 궁극적으로 내가 궁금한 건 뭐라 그랬어? 이 확률을 구하세요는 앞에서 다 했잖아. 동전 세 개 던져갖고 앞면이 두 개의 확률 앞에서 배웠단 말이야. 독립시행의 확률로. 그러면 내가 궁금한 건 이 확률 변수에 대한 자료의 분석. 그걸 가지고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구하고 싶은 거야. 궁극적인 내 목표. 어떤 시행이든 그 시행에 대한 평균 분산 표준 편차. 아, 확률은 어떻게 구할 거니? 새로운 표현법으로 보고, 그 다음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어떻게 구할 거니? 이게 우리의 관심사란 말이야.
그래서 이산확률 분포일 때는 그 확률 분포를 나타내는 다음과 같은 기호를 보세요. 자, 이산확률 변수 x가 어떤 시행을 하는 그 값이 엑스 원, 투, 쓰리, 엔 이렇게 끊어지는 확률 변수 값을 갖고 이들 값을 가질 확률. 자, 확률에 대한 표현입니다. 엑스 원일 확률, 엑스 투일 확률, 엑스 쓰리일 확률, 엑스엔일 확률 이렇게 표현하겠지. 자, 그러면 그 관계는 어떻게 표현할 거니? x가 엑스 일일 확률, x가 엑스 이일 확률, x가 엑스엔일 확률까지 n개를 표현한다고 할 때 얘네들을 하나로 묶어서 피엑스는 엑스아이일 확률 이렇게 표현한다. 그러면 여기 들어가는 i가 뭐 영부터 n까지예요. 자, 이런 식으로 확률 변수에 대한 확률 표현을 한 번에 하기도 하는 겁니다. 마치 기호화하고 있는 거예요. 기호화. 자, 그러면 이 각각의, 각각의 확률 변수에 대한 확률 값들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이 확률 값들을 어떤 값으로 나타내, 어떤 표현이 되냐라고 하는 어떤 값의 모습일 거냐 다 나타내는 게 확률 분포입니다. 확률 분포. 분포가 무슨 뜻인지 알죠? 어, 어떻게 지금 표현이 되어 있나, 어떻게 퍼져 있나, 이런 애들이 확률 분포란 말이야. 그러면 이산확률 변수일 때는 이 확률 분포란 무엇으로 나타나는 게 우리가 시각적으로 계산하기가 가장 편하냐? 표로 나타내는 게 제일 편해. 표. 그래서 얘를 확률 분포표를 가지고 나타낸다. 이산확률 분포표라고 불러. 그래서 그래서 이산확률일 때는 그것을 표로 나타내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자, 그 이산확률 분포표가 다음과 같은 거예요. 이산확률 분포표. 자, 표가 문자로 나와 있으면 무슨 뜻인지 잘 이해가 안 되니까 동전 던지기로 다시 갑니다. 자, 동전 세 개를 던지기로 했었어요. 자, 동전 세 개 던져서 앞면이 나오는 횟수를 X라 하자. 자, 그래서 표를 만들자. 자, 그렇다면 앞면이 나올 수 있는 횟수는 몇 몇 몇이 가능했다고? 빵 개, 한 개, 두 개, 세 개가 가능했지. 자, 그러면 그때 그 확률이 얼마니? 확률이 얼마니? 자, 그러면 어, 피엑스가 영일 확률 얼마? 팔분의 일이었어. 동전이 모두 뒷면. 자, 한 개가 앞면일 확률은 팔분의 삼이었고요. 두 개가 확률의 확률 팔분의 삼이었고요. 동전 세 개가 앞면일 나올 확률은 팔분의 일이죠. 자, 이렇게 하면 자, 모든 확률의 총합은 항상 몇이 나올까요? 일이 나오겠죠. 자, 이게 이산 확률 분포표를 완성을 한 거예요.
표의 의미. 뭔지 알겠니? 자, 그래서 위에 나와 있는 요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 자, 엑스 포까지가 된 거죠. 지금의 확률 변수는 네 개가 있다. 자, 그럼 확률 분포 표를 읽는 방법은, 어, 자, 여기 나와 있는 게 x가 영일 확률, x가 일일 확률, 확률 변수, x가 이일 확률, x가 삼일 확률, 이런 식으로 각각을 읽어주면 됩니다. 자, 지금 말한 것처럼 전체 확률의 총합은 항상 일이 되는 거 기억하시고, 자, 확률 분포표를 만들어라. 이런 일이 많이 나와. 확률 분포표를 만들어라. 그럼 우리는 뭐부터 해야 되냐? 그 시행, 그 시행에서 나올 수 있는 x가 어떤 값들로 만들어질 수 있는가? 확률 변수 x의 전체 나올 수 있는 경우를 살피고 그때의 각각의 확률을 구해주면 됩니다. 이게 표를 만드는 과정. 그래서 난이도는요, 요 x를 여러분들이 잘 찾는 게 난이도가 됩니다. 지금 아주 쉬운 걸 보여드린 건데 이런 걸 우리 이제 연습을 할 거다. 그러면 이 표 안에서 우리는 뭘 구할 거다? 평균 분산 표준 편차를 이제 구하게 됩니다. 일단 표를 잘 그릴 줄 알면 우리는 웬만한 것들은 해결이 됩니다. 자, 왼쪽에 있는 게 이산확률 분포표라 그랬어요. 이게 표. 자, 오른쪽에 나와 있는 건 뭡니까? 딱 봐도 이게 그래프입니다. 그래프. 이산확률 분포 그래프. 마치 막대 그래프처럼 우리가 확률 변수가 각각각 이렇게 셀 수 있는 자연수처럼 떨어져 있는 값이기 때문에 피엑스 원일 확률, 자, 요게 이제 팔분의 일 정도 해당한다고 치고, 자, 여기가 이제 팔분의 삼. 자, 요렇게 각각의 확률을 요렇게 그려주면 되겠다. 자, 그러면, 자, 우리도 지금 했던 요 확률 분포표를 가지고, 자, 확률을 그려주면, 자, 여기가 영일 확률, 일일 확률, 이일 확률, 삼일 확률. 자, 이게 X축이 돼요. 자, 그러면 P, X가 영일 확률은, 자, 이쯤입니다. 팔분의 일. 자, 일일 확률은 팔분의 삼. 이일 확률 팔분의 삼. 자, 삼일 확률은 팔분의 일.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산확률 분포 그래프 그린 거 이해되겠어요? 우리 그래프는 웬만하면 그냥 잘 하지 않습니다. 자, 지금 구색을 맞추기 위해서 그냥 어, 보고만 갈 거야. 이산확률에서는 분포표를 잘 만들고 해석하면 되겠다. 자, 이산확률 분포표 뭔지 감이 왔어요? 근데 지금 거창하게 이산확률 분포 뭐 이런 걸 이야기를 붙여도 그렇지 사실은요, 여기 나와 있는 표가 여러분들이 중학교에 공부했던 도수분포표스러운 겁니다. 도수분포표.
도수 분포표. 이름은 기억나죠? 어. 아까 얘기했죠. 턱걸이 영 번 한 학생, 하나 한 학생, 두 개 한 학생 수, 세 개 한 학생 수, 전체 우리 반 학생 수, 이런 도수 분포표가 있단 말이야. 다시 한번 이제 소환을 할 텐데 그것처럼 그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도수 대신 확률을 쓰고 있는 게 다른 거다. 도수 자리에 확률을 쓰고 있다. 그래서 확률 분포표예요. 도수 분포표가 아니고 확률 분포표. 근데 얘는 이산확률 분포표다. 이게 정식 명칭인 거야. 자, 지금처럼 이렇게 표를 만들고 여기에 나와 있는 확률을 구하세요. 이렇게 말할 수도 있어. 그러면 변수, 어떤 시행이냐에 따라서 그 함수 관계를 만든다 그랬잖아. 그러면 그 함수 관계를 식으로도 만들 수도 있겠지. 때에 따라서. 자, 그러면 동전 던지기를 한 이 함수를 만들어 보자. 자, 그러면 어, 영, 일, 이, 삼에 대한 각각의 어떤 값이 들어가더라도 확률을 쓸 수 있는 경우는 앞면 아니면 뒷면이니까 뭐야? 독립시행이죠. 독립시행이죠. 자, 독립시행 세 번 중에 앞면이 엑스번 나올 확률. 세 번 중에 엑스번. 앞면이 앞면이 엑스번 나와. 잠깐만, 뒷면이 몇 번 나와? 삼 빼기 엑스번 나오겠지. 엔씨알, P의 R승, Q의 엔 마이너스 R승. 자, 이런 식으로 쓴 게 방금 시행을 한 요 이산확률 변수에 대한 함수식이 돼요. 다시 나올 거야. 함수식. 자, 그래서 이산확률 변수에 대한 함수식을 질량, 확률 질량함수예요 라고 따로 또 이름을 붙여. 확률 질량함수. 이 확률 질량함수는 뭐에 대한 거? 이산확률 분포에 대한 확률 관계식이다. 음, 자, 지금 이산과 연속이 나올 건데 이산만 계속 하고 있는 거야. 자, 이산확률 변수일 때는 이산확률 분포표가 중요하고 그 함수 관계를 확률 질량함수라고 부른다. 자, 확률 질량함수의 표현은 다음과 같다. 그래서 x가 xi일 확률을 피아이예요 라고 쓰겠다. 자, 다음에 나와 있는 확률 질량함수의 기본 성질입니다. 자, 확률 질량함수의 기본 성질은 크게 희한하진 않아요. 자, 표를 다시 한번 소환합니다. 자, 여기가 엑스 일, 엑스 이, 엑스 삼, 엑스엔. 자, 그때의 확률. 요게 일일 때의 확률, 여기가 이일 때의 확률, 삼일 때의 확률, n일 때의 확률 이렇게 쓰겠다. 그래서 전체 총합이 일이다. 자, 그러면 나와 있는 표현이 모든 확률은 영에서 일 이하이다. 왠지 알겠죠? 어떤 확률이든 공사건의 확률과 전사건의 확률 사이입니다. 영 이상 일 이하. 자, 두 번째는 자, 피원부터 피엔까지의 총합. 어, 요 밑에 있는 확률의 총합은 항상 얼마다? 일이다. 그걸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 총합이니까 우리가 알고 있는 기호화 해봅시다. 시그마. <clears throat> 시그마. <clears throat> i는 일부터 n까지 피아이. 피일부터 피엔까지. <clears throat> 합은 얼마? 일입니다. 자, 시그마를 가지고도 이렇게 나타내지는 거예요. 보여요? 자, 다음이 이제 이런 거야. 삼 번이 엑스아이부터 <clears throat> 엑스제이까지의 확률의 총합. 아까 일 이상 이 이하. 그거 얘기하는 거야. 엑스 이 이상 엑스 사 이하의 확률이 얼마니? 그럼 이산 확률은 이일 때의 확률, 삼일 때의 확률, 사일 때의 확률 딱딱딱 끊어진다 그랬잖아. 그러니까 이때 아, 이일 때의 확률부터 시작해서 삼일 때하고 <clears throat> 사일 때까지의 확률이에요. 자, 이런 식으로 더해서 표현할 수 있다. 그래서 어떤 구간에 대한 확률은 각각에 대한 이산확률 분포의 확률을 더하기로 이렇게 전환해서 계산할 수 있다. 이런 걸 이제 표현하고 있는 게 삼 번 식인 거예요. 자, 무엇보다 첫 번째 여러분들이 따라와야 되는 건 P 안에 있는 의미가 뭔가. 따라왔어? 안에 있는 게 우리가 정한 어떤 시행에 대한 그 변수의 값 또는 범위 이런 것들을 묻고 있다. 그 확률을 구해라. 그러면 표에서 구할 수 있다. 이런 것들이에요. <clears throat> 자, 백육십 번. 다음 중 이산 확률 변수인 걸 고르세요. 뭘 보라는 거야? 확률 변수가 각각 끊어지게 되는 거냐, 연속인 거냐를 보는 거야. 기억. 오엑스 퀴즈 스무 문제. 그 답을 임의로 적었다면 마친 문항수 영 개, 한 개, 두 개, 맥시멈 이십 개까지 문항수는 끊어지게 되겠죠? 어, 그래서 맞다. 배차 간격 육 분인 지하철을 기다리는 시간은 어떻게 되겠어요? 언제는 영 분, 언제는 일 분 삼십 초, 언제는 이 분 이십오 초. 그러면 연속 확률이죠, 얘가. 식목일에 수목원을 방문하는 방문객 수는요? 엄청 많더라도 카운팅 하려면 할 수 있다, 없다? 있다. 그러면 이산 확률 변수겠죠. 빨간색 다섯 자루, 파란색 네 자루 들어있는 상자에서 임의로 세 자리 꺼냈는데 나오는 빨간색 색연필의 개수.
이산확률 변수 맞겠지요. 볼펜, 연필의 자루수는 끊어서 나타낼 수 있다. 자, 세 개의 동전을 던질 때 앞면이 나오는 거. 자, 아까 했던 예와 같죠? 자, 확률 분포표를 완성해보자. 영일 때 팔분의 일, 일일 때 팔분의 삼, 팔분의 삼, 팔분의 일. 자, 백육십이 번. 주사위 한 개를 두 번 던질 때 홀수눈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 하자. 자, 이제 표를 직접 만드는 첫 번째 예제예요. 주사위를 두 번 던지는 시행에서 홀수의 눈이 나오는 횟수를 확률 변수 x라고 한대요. 자, 두 번 던져서 나오는 홀수의 개수 몇 가지 가능합니까? x가 가질 수 있는 모든 값은 영, 일, 이가 되겠지. 두 번 던지니까. 자, 그러면 일, 각각의 확률을 구하세요. 자, 모두 짝수입니다. P 모두 짝수의 확률은 얼마? 짝수 이분의 일, 짝수 이분의 일. 사분의 일. 자, x가 일일 확률은 얼마예요? 일일 확률. 홀, 짝, 짝, 홀. 전체 네 가지 중에 두 가지. 그러면 이분의 일. 자, 짝수의 눈이 두 번, 홀수의 눈이 두 번 나온다. 홀, 홀. 홀, 홀은 한 가지죠. 자, 이걸 가지고 표로 나타내세요. 자, 확률 변수 x는 빵, 일, 이. 자, 그러면 그때의 확률, 자, 요게 사분의 일, 요게 이분의 일, 요게 사분의 일이에요. 전체 합계는 일입니다. 이렇게 완성을 해주는 겁니다. 이해됐어요? 자, 다음에 x의 확률 분포가 오른쪽 표와 같다면, 자, 이때 다음의 값을 구해 보세요. 자, 일단 a의 값은 어떻게 구하면 될까, 예성아?
전체.
음. 얘네들을 다 더한 게 일이니까, 자, 일에서 빼면 되겠죠? 자, 일에서 오분의 일, a, 십분의 삼, 십분의 일 빼면 영이다. 아니, 그냥 얘가 일이라고 쓰는 게 낫겠다, 그치? 다 더하면 일이다. 자, 그러면 여기 십분의 사. 십분의 사는 오분의 이. 이렇게 한 게 오분의 삼. 그럼 a는 오분의 이네요. 그래서 a의 값을 구했다. 자, 이 번 피엑스는 일 또는 x는 사. x가 일일 확률 또는 사일 확률. 자, 일이면서 사일 수 있어, 없어? 없지. 배반 사건인 거예요, 각각. 그래서 일일 때의 확률 오분의 일과 사일 때의 확률 십분의 일을 더해주면 된다.
자, X가 삼 이상일 확률. 자, 삼 이상인 거 몇 가지 있어요? 삼 또는 사 두 가지가 있죠. 자, 그래서 삼일 확률 더하기 사일 확률. 자, 그래서 십분의 삼 더하기 십분의 일은 십분의 사, 오분의 이 이렇게 대답해 주는 겁니다. 자, 지금 말한 것까지 이해 다 되겠니? 자, 개념 익히기 풀어보고 잠깐 쉴게요.